안녕하세요. Semtle팀 대표 오현우입니다. 오늘 저희는 삼 차원 컨텐츠 공유를 위한 새로운 에스엔에스 서비스 Spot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이천칠 년 아이폰이 출시되고 나서 이를 활용할 수 있는 서비스들은 엄청나게 많이 개발되었습니다. 그야말로 새로운 시장을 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는데요. 십육 년이 지난 지금 애플은 비전 프로라는 새로운 기기를 공개하면서 그와 동시에 공간 컴퓨팅이라는 개념을 정의하였습니다. 저희는 이 개념이 다시 한번 사람들의 삶을 바꾸고 수많은 서비스들이 창출될 수 있게 하는 새로운 중요한 개념이라고 믿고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기존의 플랫폼에서 즐겼던 서비스들을 보다 멋진 방법으로 즐길 수 있는 방법이 될 수도 있는데요. 저희는 그것들 중 에스엔에스 서비스를 어떻게 공간 컴퓨팅에서 즐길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고민 끝에 고안한 것이 삼 차원 컨텐츠 공유를 위한 새로운 에스엔에스 서비스 Spot입니다. Spot은 삼 차원 컨텐츠 생성, 편집, 그리고 공유 및 소비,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. 그렇다면 Spot을 이용하여 어떻게 삼 차원 컨텐츠를 생성할 수 있을까요? 일반적으로 삼 차원 컨텐츠를 생성하는 것은 전문적인 장비를 필요로 합니다. 그러나 사용자층을 모으기 위해서는 이러한 전문적인 장비 대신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스마트폰을 활용하여 삼 차원 컨텐츠를 생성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맞겠다는 판단을 내렸습니다. 이에 저희는 몇 장의 사진을 이용하여 공간을 재구성할 수 있는, 즉 삼 차원 사진을 만들 수 있는 기술을 도입하여 Spot에 적용하려고 했습니다. 이렇게 생성된 삼 차원 콘텐츠는 비전 프로와 같은 삼 차원을 지원하는 기기에서 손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저희는 유월 말 공개된 비전 오에스 에스디케이와 스위프트 유아이를 활용하여 이 Spot을 개발하려고 합니다. 저희가 개발한 Spot이 어떤 변화를 만들 수 있는지 기대해주세요. 그럼 지금까지 Semtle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